혼공 후트. 네, 최근에 제가 본문 안 외워도 된다, 성적 잘 받는 방법 올렸는데 반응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많은 사람한테 적용이 될 수도 있지만 사람마다 다 특성이 다르고 그 다음에 지금 기본 베이스 실력도 다 다르고 처해 있는 학습 상황도 달라가지고 질문이 굉장히 많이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 제가 상세하게 좀 답변을 드리고자 이 해명 영상이라고 할까요? 요걸 찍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쭉 보시면서 한번 아, 이게 요런 맥락이 있었구나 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주디님께서 비슷한 방법 해보고 있었는데 한글 번역 후 본문을 그대로 보고 썼어요. 됐죠, 그죠? 그대로 보고 쓰는 과정이 있으면 내가 뭘 잘 알고 모르고 이 과정에 빠지게 되는 거니까, 네, 스스로 영어 작문하는 거, 네, 맞습니다. 요거를 이제 느끼셨다면 좋아요. 제대로 포인트 잡으신 겁니다. 여름부터 이 방법과 비슷한 방법 학습하고 있어서 영상 보고 깜짝 놀랐어요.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거 공감합니다. 다 안다고 생각했던 거, 그걸 이제 몰랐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영어 어순대로 너 문제 있어 대화 시작하는 거 할 생각 못해서 우리말 순서대로 한글로 옮겼는데 앞으로 바꿔야 더 좋을까 고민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이걸 만약 통으로 만약에 번역을 한다, 한 덩어리로 이거 사선 없이 통으로 번역을 한다, 혹은 의역을 한다, 그거 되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이걸 다시 이제 영어로 이제 옮기게 될 때, 영어로 옮기게 될 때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제 한글로 이쁘게 옮긴 건 좋은데 그게 영어로 영작할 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디를 끊어서 주면 뒤에 영작을 할 때 훨씬 더 수월해요. 그리고 이 방법의 목적은 사실 영어 작문을 할 수 있도록 끌어내는 데 이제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서 해줄 것을 저는 조금 더 추천합니다. 조금이 아니지. 추천합니다. 그냥. 예, 끊어서 하시는 게 처음에 맞습니다. 예, 의역하게 되면 힘들어져요. 수준이 높고 잘하시는 분들은 의역을 하거나 덩어리로 가도 됩니다. 문장으로. 백시로이님께서 굉장히 좋은 질문 주셨습니다. 중1 아들인데 이제 한글 옮길 때 해석 틀리게 할 경우도 분명히 있을 텐데 자기도 틀린지도 모른 채 바로 영작하나요? 그럼 틀린 거 보고 해석한 다음 틀린 거나 모르는 거나 하고 참고서 공부하고 바르게 썼는데 영작해야 되지 않을까요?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있다면 어떤 방법 해야 될까요? 제가 순서 정확하게 잡아드릴게요. 요거 이제 시험 기간에 쓸 수 있는 방법인데 기본적으로 평소에 이제 학교에서 일단은 본문 공부를 했겠죠. 한 번. 그 다음에 자기가 시험 대비한다고 한 번 더 본문 해석을 다시 공부했겠죠. 그죠?
요렇게 기본적으로 학교 본인이 인강을 보든 뭘 하든 공부하는 것, 즉 두 번은 기본적으로 된 상태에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예, 된 상태에서. 요거 된 상태에서, 그죠? 본문을 보고 자기가 다시 이제 영어로 옮겨본다. 그쵸? 그 상황이 되면 틀린 게 나옵니다. 이래도. 예, 그래도 비교적 내가 두 번이나 공부했는데 그래도 틀리는 거, 모르는 것, 그쵸? 그 부분은 정말 나의 아킬레스건이잖아요. 그게 이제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바탕에서 한글로 옮겼다. 근데 이제 한글이 자기가 봐도 너무 이제 빈약해. 그러면 한글에서 다시 한번 찾아보게 하세요. 그래서 그거 보충시켜서 그래도 이걸 보고 좀 영작에 도전할 만하다 라는 이제 정도가 되면 그때 이제 영어로 옮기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이게 기본 기초적인 공부 없이 그냥 한글이 엉망인데 완전 엉망인 상태에서 영어로 무조건 옮겨라, 그걸 고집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중간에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있다? 그런 것들은 사실 기본적 1차적으로 학습을 조금 이제 잘 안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도 이 방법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방법입니다. 예비 중등인데요. 집에서 독해 공부할 때도 이렇게 하면 좋을까요? 독해집 하나 읽고 해석하고 문제 풉니다. 2탄도 기대합니다. 돼 있죠. 그죠? 집에서 독해 공부할 때까지 이렇게 다 할 시간이 있다면 좋을 텐데 실제로 영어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수학도 있고 굉장히 많은 과목이 있으니까 제가 뭐 다 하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현실적인 문제로는 힘들다. 예, 하지만 하면 괜찮다. 그래서 그냥 정해주세요. 독해 문제를 집에서 한다. 그러면 사실 일주일에 몇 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주일에 예를 들어서 한 5번 한다. 독해를. 그러면 한 번 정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시작점 작게 잡아주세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했을 때 보상을 준다든지 애가 이렇게 체크를 한다든지 그래서 작게 작게 해볼 것을 추천합니다. 일주일에 한 지문 정도만, 솔직히 한 지문 정도만 해도 대단한 겁니다. 2주에 한 지문 해도 사실은 대단한 거예요. 영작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작점을 좀 낮게 잡아서 해주시면 좋되 실제 현실적인 학습 시간의 문제로 인해서 평소에 뭐 다 해달라 그렇게는 제가 추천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자, 먼저 중학교 때 외워서 올렸는데 고등학교에서 시험 점수 떨어진다. 공부를 더 안 한 거죠. 돼 있는데 시험 점수 떨어지는 거 팩트 맞습니다. 외워서 한 애들은 떨어집니다. 왜냐면 고등학교가 양 이만큼이요, 중학교 이만큼이에요. 즉 중학교 때 이만큼은 달달 외울 수 있지만 고등학교 외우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이만큼 더 하기 굉장히 힘들고 애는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안 하게 되는 거죠. 커버를 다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애가 안 하려고 안 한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분량이 훨씬 더 많고 시험 출제하는 깊이도 훨씬 더 깊습니다. 깊이도 깊고 넓이도 넓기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외워서 했던 애들은 직격탄 맞게 되는 겁니다. 조금 부연 설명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즘 기출문제집 보면 요런 거 다 있다. 맞습니다. 요런 거 근데 꼭 사도 되는데 그냥 공부를 했다. 학교 프린트 뭐 그리고 학원에서 이제 부주교재 등등 뭐 공부를 했겠죠. 공부를 했으면 공부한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이렇게 한글로 한번 옮기고 다시 한번 영어로 옮기는 작업은 제가 볼 때 꼭 이런 문제집을 쓰지 않더라도 제가 볼 때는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거 살 수 있으면 사고 아니면 뭐 그냥 해도 괜찮다 라고 제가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뭐 요즘 교재 워낙 잘 돼 있긴 하죠. 자, 그 다음에 요런 거 극단적인 케이스 요런 거. 지금 영웅망님께서는 학원에서 이제 가르치는 선생님이시네. 보니까 중2인데 초등 수준 학생이고 중간고사 한 달밖에 없다. 외울 수밖에 없다. 이거는 현실적인 문제를 말씀 주신 거네요. 그죠? 당장 성적을 위해서 이 친구 이제 암기를 시켜야 되지만, 그쵸? 이 친구 이제 성적이 일단 나왔어요. 왜냐면 학부모님의 급한 갈증을 해결을 시켜줘야 돼요. 학원 입장에서는. 맞아요. 왜냐면 학원은 이게 안 되면 원생이 나간다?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교사지만 충분히 공감합니다. 운영이 안 되면 답이 없잖아요. 일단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평시 돌아왔다, 얘가 다시 돌아왔다. 이제 기말 중간고사 끝나고 좀 성적도 괜찮게 나왔다. 평시에 돌아왔을 때는, 그쵸? 이 기본을 빨리 채워줘야 됩니다. 그죠? 학원 입장에서 채워주고, 그 다음에 이게 좀 채워지면 서서히 이 학원의 약간 색깔을 좀 제가 볼 때는 너무 이제 암기지향적인 거 이건 좀 탈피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점점 더 많은 학원들이 더 많은 연구를 하고 있고 갈수록 좀 효율적인 암기, 숙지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쵸? 처음에는 당장 성적을 위해서 외울 수밖에 없지만 평시 상황이 되면 이제 기본을 좀 쌓게 하면서 그 기본이 좀 쌓인다? 그럼 다음 기말할 때는 좀 암기를 조금 더 줄이고 지금과 같은 어떤 guided writing, 쓰기의 방법을 써서 내신에 좀 적중시키는 방법을 좀 섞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김하루님께서 중등 내신 준비하는데 선생님 영상대로 교과서 영작 후 문제풀이 들어가면 될까요? 그죠? 근데 교과서 영작은 사실은 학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 그리고 인강이든 뭐든 개별적으로 공부, 어쨌든 최소한 1독, 2독 베이스 깔린 상태에서 한글로 옮기고 다시 영작으로 옮기는 거 작업해보세요. 사실 이거 얼마 안 걸립니다, 시간. 예, 얼마 안 걸립니다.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두세 시간도 안 걸립니다. 시험 기간이 만약 한 달이다, 혹은 뭐 2주다, 3주다. 그 안에서 두세 시간 충분히 투자할 수 있죠. 그리고 그거 한 다음에 문제풀이 해보세요. 훨씬 더 스무스하다는 걸 느낄 겁니다. 네, 박우찬 님께서 학교 시험 18일 남았는데 노베이스 저렇게 공부하면 시간이 부족할 것 같은데 어떡하죠? 아마 제가 볼 때 우찬 군은 제가 볼 때는 지금 베이스가 없는데 모든 지문을 다 저렇게 한글로 옮기고 다시 이렇게 영어로 옮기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기본 베이스는 깔아줘야 됩니다. 학교 선생님 필기를 본다든지 자습서를 보고 기본 해석 정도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no base라는 게 사실 어느 정도 no base인지 제가 답이 없어서 그래서 일단 시험 기간이니까 일단은 해석을 쭉쭉 봐야겠죠, 그죠? 보고 선생님 필기해 준 것 중에 좀 중요한 부분, 그 베이스 부분으로 일단 공부를 하고 다시 이제 영작하면서 아마 상당히 안 될 겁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필기해줬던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 좀 표현했나, 그 부분 포인트 위주로 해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해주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시험 상황을 넘기고 다시 평시 상황이 돌아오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 그렇죠. no base를 빨리 채우셔야 됩니다. 혼공 뭐 초등 영문법도 있겠지만 기초 영문법 보시면서 베이스 빨리 채우세요. 일단은 급한 불은 시험 불 끄시고 그 다음에 베이스를 꼭 채우시기 바랍니다. 중딩 아들 딱 걸렸어. 다 안다고요. 다 알아요. 공부 다 했다고요. 성적 왜 그래요? <laughs> A4 용지 나가십니다. 예, 너무 이제 윽박 질러서 <laughs> A4 막 깔아주지 마시고, 네, 어머니도 먼저 한번 해보시고, 예, 베타 테스트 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한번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예비 고1 이 방법 해도 될까요? 고등학교는 조금 더 결을 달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험 범위가 훨씬 더 이제 많기 때문에 다 이 방법 쓸 수가 없습니다. 고등학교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영상으로 다뤄드릴게요. 자, 그 다음 이렇게 구문 공부하듯 끊어서 해석하는 게 더 효과적인가요? 자, 일단은 평소에 공부할 때는 구문 끊듯이 끊어서 해도 되는데 정말 초급자들은 저는 끊어서 하는 걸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정말 초급자들은. 어떤 분들은 또 이제 이걸 끊지 말고 공부하라, 원어민식으로 공부해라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유튜브라든지 보면 그 방법이 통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학교 시험이나 학교 문법에서는요, 그거를 기반으로 했을 때는 사실 이 세그먼트 끊어서 하는 것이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끊어서 하되 숙달되면 나중에 점점 이 끊는 마디를 길게 하고 나중에는 아예 끊는 것을 이제 없애라. 결국 그런 유튜버나 이제 전문가들 말씀하시는 거하고 결국 종국에는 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방법 같은 경우는 끊어서 해줘야 이 끄는 마디를 보고 내가 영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차원에서 끊어읽기를 제가 해드립니다.
의역을 해서 하게 되면 한 문장으로 쭉 나오게 되잖아요. 이걸 가지고 다시 이제 번역을 한다 영어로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의역 자체는 할 때는 좀 멋있고 괜찮게 한 것 같지만 다시 이거를 영어로 전환할 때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예, 비효율이 생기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할 때 의역은 저는 아주 비추, 의역하지 마세요. 이런 영작을 하려면 문장 구조와 동사 찾기를 마스터해야겠죠. 품사도 모르는 학생이, 그렇죠. 시험 기간 준비할 때, 아, 역시 이제 아롱님께서 가르치시는 분 같아요. 학원에서 가르치신 분 같은데 마스터란 표현까지는 그렇고 선생님 제가 좀 추천드리자면 문장 구조까지 필요 없고요. 보통 우리가 아이고 주어 동사 다음에 이렇게 요 뒷구조를 보고 보통 오형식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요렇게도 많이 합니다. 즉 주어하고 나머지 동사 파트, 주어하고 술어라고 그래요. 주어하고 술어. 일단 기본 주어 술어 관계. 나는 뭐뭐 한다. 보통 이거죠. 그래서 나는이 주어가 되고 밥을 먹는다. 그게 이제 술어가 되는 거예요. 그걸 굳이 동사 목적어로 구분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등분적인 사고를 가지고 일단은 뭐 접근을 하게, 해석이든 영작이든 하게 하는 게 제가 볼 땐 더 편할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모든 구조를 다 마스터 시킬 수는 없고요. 그래서 평시 상황에서는 역시나 주어 술어라든지 뒤에 어떻게 왔을 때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는지, 뭐가 왔을 때 어떻게 해석하는지 평시 상황에 그런 걸 좀 가르쳐 주시고요. 그게 된 상황에서 이제 우리 전시 상황, 시험 상황에는 그쵸, 그걸 바탕으로 이제 보통 이런 이런 구조니까 요 정도 가이드를 주고는 한글로 옮기고 이제 영어로 해봐라 정도가 괜찮고요. 만약에 너무 베이스가 없다라고 하면 아까 위에 댓글에서 나왔는데 요즘 교재에 그냥 빈칸이 뚫려 있거나 guided writing이 좀 잘 된 것들이 있습니다. 완전 이렇게 통영작 뭐 이런 것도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guided 된 것으로 이제 영작을 지도를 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르치는 분들의 고충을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짚어드렸습니다.
혼공 훗!
네, 뭔가 이제 천편일률적으로 하나의 방법을 적용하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저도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너무나 많은 사례를 봐왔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이 영상의 댓글에 대해서는 제가 글로 남기는 것보다 영상이 낫다 라고 판단을 해서 좀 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사실 긴 영상을 찍게 되면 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안 좋다는 걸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도움이 된다면 앞으로도 기꺼이 찍을 거고요. 찍을 거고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제 응원의 댓글, 하트, 좋아요 이런 거 많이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정직하고 도움이 되는 컨텐츠 계속해서 만들겠습니다. 홍공 훗!